따라합시다. 물이 바다 덮음 같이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참 어리석은 자들, 피로 성읍을 건설한 자들, 등쳐먹는 사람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직업에도 참 중요한 것이 있다 말한 것입니다. 이제는 확신하셔야 됩니다. 우리의 직업을 잘 골라야 돼요. 윤리적이지 않은 성경에 말하는 내가 창기의 예물 받지 않으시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하나님 기뻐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바로 뭐냐면 결국은 남 등쳐먹고 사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교회는 그렇잖아요. 교회 성도가 나이트 차리면 되겠어요? 교회 성도가 술 파는 일고 뭐 이런 마약 장사하고 이러면 되겠습니까? 그거 아무리 돈 많이 벌어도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게 바로 하나님 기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직하게 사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그걸 정직하게 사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약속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그런 자들에게는 그것이 헛되다는 걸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래, 네가 남들 등쳐먹고서 잘 살고 돈을 좀 벌었냐? 그게 어떤 일이냐? 이렇게 말하는데 민족들이 불탈 것으로 수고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집을 열심히 집니다. 바벨론 성읍을 다 지었어요. 엄청난 금과 막 각 나라에서 뺏어온 것을 가지고 그런 사람들을 노예화시켜서 막 그런 성읍들을 등쳐먹어가면서 지었던 그 성읍이 얼마나 삐까번쩍 아름답고 멋있겠어요. 여러분, 니느웨만 해도요, 성각 외벽 그 성벽 벽 안에가 마차 3대가 달릴 정도랍니다. 얼마나 넓은 데인지 몰라요. 우리나라 성벽은 여러분 마차 한 대도 가기 힘들어요. 예? 사람들만 왔다 갔다 한다고요. 근데 마차 3대가 동시에 달릴 정도면요, 어마어마하게 넓은 성읍이에요. 이 만리장성도 그렇게 안 넓거든요, 폭이. 예, 마차 뭐 한 대나 겨우 타니까 천천히 달리다가 뭐 잘못 달리면 부딪혀서 박살날 정도지. 근데 여러분, 니느웨 성읍이 마차 3대가 동시에 달릴 때는 얼마나 넓은 건지 이해가세요? 근데 여러분, 그 정도로 넓었던 성읍도 물속에 수장되고 맙니다.
그냥 한 봉에 다 망가지고 말았어요. 바벨론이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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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뭔가 이룬 것처럼 세계 최고의 제국을 만들어서 가장 부유하고 가장 강한 나라, 뭐 일단 머리이고 금이고 위대한 나라로 이 다니엘이 뭐 평하잖아요. 그죠? 근데 그런 나라를 만들었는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것을 불태워버리겠다는 거예요. 그 네 수고가 뭐가 되겠냐? 이 얘기하는 거예요. 나라들이 헛된 일로 피곤하게 된다. 다시 이걸 헛된 일로 피곤하다 그러니까 좀 웃긴데, 되게 피곤하게 일했는데 다 헛된 거예요. 이렇게 말해야 좀 더 이해가 쉽죠. 밤새 했는데, 막 안 먹어가면서 했는데, 잠 안 자가면서 했는데 그냥 피곤만 한 거예요. 아무 소용없는 일이었다, 이 얘기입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오늘 어느 부자의 이야기가 나오는 거, 자주 등장할 수밖에 없는 사람의 이야기인데, 한 부자가 어느 날 엄청난 소출이 있는 것입니다. 자기 창고랑 비교해 보니까 자기 창고에 채울 수 없을 만큼 많아진 거예요. 여러분, 이게 되게 중요하죠. 제가 이런 경계를 말했죠. 요즘 하박국의 경계가 중요하거든요. 자기 창고에 채울 수 없을 만큼이면 넣으면 안 됩니다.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오버했다는 거죠. 오버한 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자기 수준에서 넘는 것은 자기 게 아니에요. 그 예전에 우리나라 경주 최씨 부자 얘기도 한번 했잖아요. 여러분, 그분은 자기 거라고 생각을 안 하죠. 예. 이 흉년 때에는 그거를 당연히 사람들을 책임져 주어야 하는 부자의 책임. 그러니까 여러분, 이 부자라는 말이 지금 우리에겐 부정적이지만 사실은 부자라는 말이 성경적으로 쓰임받는다면 아주 긍정적으로 쓰임받을 수도 있는 얘기인데, 성경에서도 부자를 별로 좋은 말로 안 해요. 왜냐하면 부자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가난한 자를 도우란 얘기거든요. 가난한 자에게 다 팔아주고 이렇게 말씀하는데, 여러분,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부자들은 더 부자가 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이 누가복음 이 12장에 나오는 부자도 여러분, 이 창고가 모자랄 정도로 많아졌으니 그러면 여러분, 그건 우리에게 귀한 사인입니다. 그 바깥에 것 다 지것 채워도 그 사람은 여전히 부자예요. 왜냐하면 성경이 부자라 그러잖아요. 자기 창고에 다 채워도 여전히 부자인 사람이 지금 뭐가 되겠다는 거예요?
더 큰 부자가 되겠다는 것입니다. 경계를 넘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창고의 경계가 넘은 것입니다. 이 창고의 경계가 넘으니까 여러분 뭐라 그러냐면 내가 창고를 헐고 다시 지어서 더 크게 짓고 이거를 다 채워놓고 이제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내가 이제 이렇게 하리라. 내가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다 쌓아두리라. 그리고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 영혼에게 <laughs> 여러분 되게 웃기는 거예요 이거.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내 영혼아 이제는 편히 먹고 쉬며 즐기자. 그랬더니 하나님의 응답이 되게 웃긴 겁니다. 어리석은 자여 내가 네 영혼에게 말한다. 오늘 밤에 네 영혼이 나와 함께 있을 것이라는 거예요. 내가 오늘 밤 네 영혼 취할 것이다. 여러분 자기가 자기 영혼에게 명령하는 대로 안 돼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십니까? 하나님이 우리 영혼에게 명령하시는 대로 돼요. 자, 이게 왜 중요하냐? 여러분들이 부자가 되게끔 하나님은 두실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냥 두는 거예요. 계속. 열심히 하죠. 잠 못 잡니다. 힘듭니다. 피곤합니다. 죽으라고 합니다. 막 허리띠 졸라맵니다. 먹을 거 먹고 싶다 안 먹고 합니다. 뭐 옛날 어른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루었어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그래 싸워봐 싸워봐 네가 싸울 만큼 싸워봐. 근데 그것이 네 것이 될 건지 남의 것이 될 건지는 내가 결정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이 그걸 강조하는 거예요. 네가 그것을 네게 될 건지 아니면 네가 그것을 쓸 수 있을지 아니면 네가 못 쓰게 될지는 내가 결정한다. 그래서 시작을 잘하라 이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등쳐먹으면 반드시 뺏어가겠다는 거예요. 정직해야 된다는 거예요. 경계를 넘으면 그것은 네 것이 될 수 없다. 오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이 물질관을 잘 가지셔야 돼요. 하나님, 여러분 이것처럼 허무한 게 없는 거예요. 다 죽어라고 고생해서 딱 해서 이제 쌓아놓고 이 부자와 같이 오늘 이 바벨론과 같이 앗수르와 같이 페르시아처럼 그죠? 알렉산더처럼 온통 제국을 만들어 놓고 다 그냥 차지해 놓고 이제 알렉산더도요 세계를 얻었으니까 뭐 온 세계를 다 얻었으니까 얼마나 당당했겠어요. 근데 여러분 그 나라가 누구 것이 되겠느냐? 이래 말씀하신 겁니다. 결국은 나라가 쪼개져서 내 나라가 되더라 이 얘기예요. 자기 게 될 수 없었어요. 대왕이라고 부르면 뭐합니까? 여러분 오늘 죽어라고 일해서 잘 되어도 그게 내 거가 될지 안 될지는 아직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원어가 그거거든요. 이 본문에 보면 그렇게 불탈 것으로 수고하게 만들고 헛된 일로 피곤하게 만드는 것이 누구냐? 바로 만군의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 아니냐. 이 말씀이니까 내가 그것을 헛되게 만들어 버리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오늘 포인트가 이 본문의 구절이. 니들이 해봐. 근데 그것을 헛된 것으로 만드는 게 나다. 아무리 많이 지어봐라 성읍을. 그 모든 성읍을 불타게 만드는 것이 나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가르치신 게 그거예요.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마음대로 계획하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 걸음이 망하는 걸음이 될지 형통하는 걸음이 될지는 하나님이 결정하십니다. 그것이 여러분 오늘 우리 가운데 무엇을 인정해야 된다고 말하는 것이냐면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해야 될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물은 위로부터 아래로 흐르고 육지로부터 바다로 흘러갑니다. 이 바다만 보니까 물이 어디서 오는지 사람들은 잘 모르죠. 근데 여러분, 물은요, 땅속, 우리 지면 속으로도 흘러가고 있어요. 수맥. 네? 아시죠? 모든 물이 우리는 안 보이지만 모든 물 어디로 흘러가요? 성경에 써져 있는 얘기야. 물은 바다로 흘러가게 돼 있어. 바다로 계속 흘러가요. 여러분이 인정을 안 해도. 아무리 여러분이 뭐라고 말을 하든 하나님의 섭리는 그대로 흘러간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물이 바다를 덮은 같이. 그래서 여러분, 그 거스를 수 없는 하나님의 진리 안에 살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모든 현상이 마치 물이 바다로 흘러가는 것 같이 안 느껴지는 현상일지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인정하며 사는 사람들은 물이 바다로 흘러간 것 같은 당연한 결과가 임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저께 물어봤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현상을만 봐가지고는 이게 잘 된다고 느끼고 이것이 잘못되고 있다고 느끼고 있을 수 있지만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사람은 물이 바다로 흐른다는 걸 확실하게 믿습니다. 현상이 어떠하든지 그거에 개의치 않아요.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아무리 어려운 것 같고 아무리 안 될 것 같고 막 이렇게 가다가는 뭐 이게 뭐야? 아니에요. 물은 바다로 흘러가게 돼 있어요. 제가 배 얘기했잖아요. 배에서 아무리 난장박 피고 뒤로 도망가고 나는 배 끝으로 달려 도망가도 배는 목적지를 향해 가고 있는 중이야.
여러분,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의 영안이 이제는 요셉에게 있었던 그러한 삶이 여러분의 영안으로 열려야 돼요. 뭐 이것을 설교학, 뭐 철학에서는 개념적 통합, 뭐 성경을 통전적 해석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이게 뭐냐면 우리가 해석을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들고 환경을 하나님의 말씀에 적용시킬 때 통전적으로 모든 걸 보고, 예? 개념이 다 통합돼서 그것 갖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게 뭐냐, 요셉의 삶을 보면 물어봤잖아요. 요셉은 왜 감옥 갔나요? 총리가 돼서 구원하려고 간 거예요. 이게 개념적 통합이에요. 그게 지금 오늘날의 우리의 환경, 우리가 왜 고생하고 있나요? 우리가 왜 이런 시험에 들고 있나요? 우리가 왜 감옥과 같고 왜 이런 노예생활이와 같은 어려움을 겪어야 되나요? 이게 영안이 열리면 개념적 통합, 통전적 해석, 토타 스크립투라가 일어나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의 서정에 들어가 있다는 걸 아는 겁니다. 그걸 확신하지요. 물이 바다로 흐른 것 같이. 보이진 않지만 분명히 물은 바다로 흘러가고 있지요. 뭔 얘기인지 아세요? 군대 옛날에 요즘 군인들은 그런 얘기하면 우리 때는 군대 가면 그래요. 군대 거꾸로 매달려 있어도 국방부 시계는 간다. 그런 말을 했다고. 아무리 고생스러워도 시간은 흘러간다. 이 얘기는 시간은 가게 돼 있어. 못 잡아. 아무리 군대에서 거꾸로 매달아놔도 시간 못 잡는다고. 그렇듯이 여러분이 여러분의 환경의 삶 속에서 아무리 이것이 어렵고 감옥에 있는 것 같고 이래도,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 여호와의 영광을 찾는 사람과 그 믿음을 붙잡는 자를 쓰신다는 사실, 통전적인 개념이 없으면 하나님 나라 일을 할 수가 없어요. 그 사람은 맨날 현상 가지고 원망하고 거기에 쓰러지고 그거 아파하고 그것 때문에 마음이 저기 하고, 그거를 성경은 뭐라 그러냐면 요동치는 파도와 같다고 말한 거예요. 뭔 얘기인지 아십니까? 그거를 모래 위에 집은 집이라고 말한 거예요. 맨날 그 환경에서 울고 아이고 힘들어. 이 출애굽 1세대를 보시라고요. 환경만 바뀌면 우네. 환경만 바뀌면. 조금 어려워지면 울고 목마르면 울고. 뭐 우리도 가끔 고기 안 먹으면 고기 먹고 싶죠, 당연히. 고기 없다고 자기 비관하고 우리 집은 가난해서 고기도 못 먹을래 이러고 있고.
그럴 이유가 없다 이거예요. 영안이 열리지 않으니까 늘 그것만 가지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찌하여 나를 감옥에 넣으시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 그랬는데 어떻게 나를 노예로 팔게 하시는가. 이런 분노가 일어나죠. 여러분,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오늘 여호와의 영광이 성경이 표시하고 있는 너무 멋지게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 나타나요. 여러분, 무조건 흘러가는 거예요. 이것을 믿고 여러분, 이제 요셉이 왜 감옥에 갇혔는가? 영안이 열린 사람 분명히 응답합니다. 하나님께서 크게 쓰시려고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를 통하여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고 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참 이상하게도 요셉은 이 관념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처럼 흔들림이 없었다는 겁니다. 분명히 하나님 원망할 것 같은데 뭐 요셉만큼 따라갈 수 있을 것 같은 겁니까? 제가 여러분 작은 거에서도 많이 흔들리는 걸 지금까지 교육을 안 시켜본 바도 아니고 허구한 안 흔들리잖아. 네? 개념적 통합이 안 일어나는 거예요. 네? 그냥 그거 갖고 얘기하는 거지 항상. 그 뒤에 무엇을 향해 가고 있는지를 볼 줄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물이 바다로 흘러간 것 같은. 뭔 얘기인지 이해가십니까? 여러분, 하나님께 쓰임받기 원하십니까? 이 눈이 열려야 된단 말하는 거예요. 이 영안이. 안 그러면 말만 많다니까. 네. 여러분, 그래서 요셉의 그 고통은 포지션이 완전 바뀌죠. 사실은 그렇게 따지니까 감옥은 복이었고 노예로 팔려간 것도 하나님의 섭리였으며 그를 구원자로 사용하고 계신 놀라운 구속사의 흐름이었다. 이게 보이니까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죠. 오늘 성경이 하나님께서 너의 인생을, 우리의 인생을 마치 다 만들어 놓은 성읍에 불을 지른 것 같이 되지 않도록, 허탄하게 되지 않도록, 오늘 하박국이 그걸 하나님 앞에 시비 걸고 있는 거였거든요. 하나님, 어떻게 바벨론 같은 나라가 이렇게 잘 될 수 있단 말입니까? 근데 하나님 이렇게 말씀 딱 하시니까 할 말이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넌 무식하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너는 아는 게 없다. 좀 입 좀 다물어라. 모르면 떠들지 마라. 그냥 예 아니요만 해라. 성경에 다 나오는 얘기예요. 여러분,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은 깨닫게 해주시죠, 이렇게. 근데 여러분 그동안 얼마나 많이 고생을 했습니까, 하박국이? 그죠? 이 시각이 여러분 안에서 열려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스를 수 없는 하나님의 손은 여러분 지금도 물이 흐름과 같이 여러분 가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끝을 결정하는 건 하나님이에요. 부자가 보세요. 내 영혼아, 내가 내 영혼에게 말하리라. 여러분 이거 진짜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우리가 그러니까 하나님 얼마나 어리석겠어요. <laughs> 오늘 밤에 그냥 네가 네 영혼한테 말한다고? 내가 네 영혼에게 말한다. 너는 오늘 밤에 내가 데려갈 거야. <laughs> 여러분 그냥 끝난 거 아니에요. 뭐를 못 보는 거예요 도대체? 이 부자와 같은 시각은 영안이 없는 거죠. 영안. 여러분 경계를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의 직업도 이제는 정직하게 쓰셔야 돼요. 남의 등쳐먹고 사시면 안 돼요. 여러분 이제는 이것을 깨달아야 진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물질을 누리는 것입니다. 말씀드리잖아요. 여러분이 돈 잘 버는 것을 찾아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이 잘 돼야 돼요. 그게 성도에게 주신 세상과 다른 복이에요. 뭔 얘기인지 이해가십니까? 이제는 이걸 확신하셔야 된다니까요. 특히 우리 교회는. 왜냐하면 여러분이 세상적으로 성공할 수가 없어. 우리 교회는. 하나님 안에서 성공해야 돼요. 세상적으로 성공하면 여러분은 망합니다. 구원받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그건 버렸기 때문에 성공한 거거든요. 바벨론으로 살아버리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 길이 안 열린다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붙드시고 못 살아도 천국은 가야지. 그죠? 바벨론처럼 되고 싶습니까? 여러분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이야기 알죠? 거지 나사로 어떻게 살아요? 막 여기저기 고름이 나와. 거지들 막 맨날 여기저기 아무 데서 자고 막 벌레가 뜯어먹고 뭐 상처나도 뭐 이렇게 하니까 고름이 나온다고. 그러니까 와서 그 헌데를 누가 핥아? 개가 막 나사로, 거지 나사로. 이 거지로 살 만한 이유도 있긴 있었을 것이다. 근데 여러분 부자로 살고 싶어요? 거지로 살고 싶어요? 당연히 부자로 살고 싶지. 거지로 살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어 세상에. 근데 오늘 성경에 나오는 부자하고 나사로하고 둘 중에 한 인생 결정이라면 뭐로 살 거예요? 나사로? 아니면 부자?
뭐 이원론으로 묻는 건 좀 틀린 질문이긴 해. 근데 이 두 사람의 인생 중에 여러분이 한 인생을 선택한다면 뭘로 살고 싶냐는 말이요. 부자로 살고 지옥 가고 싶다. 뭐 그렇게 하셔도 상관은 없죠. 근데 저는 나사로입니다. 저는. 그냥 걔가 와서 나를 <laughs> 핥아먹는 한이 있어도 저는 나사로로 살다 천국 가겠습니다. 저는. 하나님 여러분 거지를 만들으셔라도 천국을 데려가신다. 우리는 지옥 가는 부자는 안 만들어. 차라리 천국 가는 거지를 만들어. 천국 가는 거지. 예. 그러나 제가 가르치는 것은 천국 가는 거지가 되라는 말이 아닙니다. 천국 가는 부자가 되라는 얘기예요. 이 뭔 얘기인지 가시죠? 그래서 여러분이 요셉처럼 되라 이 얘기하는 거예요. 요셉처럼 되라. 예? 요셉처럼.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분명히 있어요. 우리의 공로로 무언가를 이뤄내는 건 아니지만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분명히 하나님께 쓰임받는 자가 있고 요셉과 같이. 그지요? 12아들이 다 똑같은 복을 받은 게 아닙니다. 가인과 아벨이 있었지만 여러분 다 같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다 다르게 성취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의 눈들이 열려져서 이제는 여러분의 환경 안에서 여러분 불에 타버리는 성읍을 짓기 위해서 그렇게 해서 되면 뭐 할 거냐 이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해가세요? 이왕이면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세상의 부자는요, 돈 되는 것을 쫓아다닙니다. 그것으로 돈을 만듭니다. 그것으로 높은 자리에 올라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책임을 져주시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은요, 그가 밟는 땅이 잘 됩니다. 여러분은 그렇게 되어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인 거예요. 이걸 해야 잘 되는데 저걸 해야 잘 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이 문이 열리고 그 일에 형통함이 있어요. 근데 그것이 때로는 여러분을 가르치고 낮추시고 하시기 위해서 물은 분명히 바다로 흘러가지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때로는 노예처럼 때로는 감옥에 갇힌 자와 같이 이렇게 하시기도 한다는 것이죠. 그때에 요셉과 같이 반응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범죄하겠나? 원망하지 않아요. 욥과 같이 반응하십시오. 어리석은 여자요. 네가 어리석은 말을 한다. 자기 아내에게 그러잖아요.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분명히 성경은 그들이 어떠한 선택을 했는가에 대해서 그들의 결과가 또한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적어도 마귀가 원하는 결국 이 선택이 있고 하나님이 원하는 선택이 있다 이거예요.
그 선택 과정 안에서 적어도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을 해야죠. 그죠? 그래서 그 선택 가운데 하면 때로는 노예가 되는 것 같고 때로는 어려운 일을 겪게 되지만 물은 여전히 바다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자는 그 길을 걸어갑니다. 반드시 바다로 흘러가고 있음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알고 있어요. 고통받지 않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거라는 걸 확신합니다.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그런 증거가 없는 것도 아닐 터. 근데 그 증거를 이제는 성숙시켜 붙들어야죠. 왜 그것이 통전적으로 지금의 결과로 오지 않습니까? 왜 요셉의 이야기가 지금 내 이야기로 오지 않습니까? 그건 믿음의 문제입니다. 지금만 살고 있기 때문에. 그러나 지금 우리가 사는 건 믿음으로 살아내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분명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도 이 눈이 열리니까 가시가 더 이상 괴로움이 아니라 자기의 능력으로 바뀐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을 보십시오. 이렇게 살 수 있는 방법을 고린도전서 10장 31절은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물이 바다를 흐름과 같은 영광을 인정하는 모든 사람들이 생긴 것 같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일을 하는 자는 물이 바다로 흘러가고 있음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영안이 열리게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쫓는 사람은 반드시 보입니다. 내 영광을 쫓는 사람은 절대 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쫓아 사십시오. 그것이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열심히 모아서 하나님이 못 쓰게 해버리면 그만이에요. 어리석은 부자예요. 이러면 끝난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뭐 왜 노예 생활이하고 감옥에 또 한번 갔다 왔지만 총리가 되는 게 낫지. 뭐 하려고 쫙쫙 그렇게 부흥하고 되는 것 같고 잘 되는 것 같고 성읍 쫙쫙 짓는 것 같고 한 방에 날려버리시는 하나님의 불탄 성읍처럼 돼서야 되겠습니까? 오늘 이 물이 바다 덮음 같은 영광을 바라보십시오. 엉뚱한 거 가지고 기뻐하는 자들 되지 마십시오. 돈을 쫓아 사는 자들이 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영광을 쫓아 사십시오. 그 영광을 볼 때 지금 나는 감옥에 있는데도 기쁨이 충만하고 노예 생활을 해도 하나님 앞에 살아가고 코람데오가 되는 영광을 보기 때문에 결단코 흔들리지 않는 그게 반석 위에 섰다는 거거든요. 반석에 뭐 그냥 씁니까? 반석에 여러분 그냥 못 써요. 모래 위에 선 거 반석 위에 선 거 보면 알아요.
흔들리고 원망하고 깨지고 아 못해먹겠다. 이 모래지, 이게 모래지 뭐야. 반석은 그렇게 되지 않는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 반석은 눈이 열려야 되는 거예요. 여호와의 영광 바라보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출애굽 1세대로 끝나는 사람들이 되게 많습니다. 영광을 못 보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 맨날 그때그때 불만 원망, 목마르다, 배고프다, 고기가 먹고 싶다. 에이, 우리를 여기서 죽이려고 그러냐. 지겹더라고요. 저도 그거 보면. 여러분도 그렇잖아요. 맨날 원망, 불평 막 하나님도 나중에 짜증나시니까 이것들이 나를 10번이나 시험하였다. 이래요. 도대체 맨날 그렇게 나오니까. 모래 위에 지어서 그런 거 아닙니까? 모래 위에. 반석 위에 지으면 흔들릴 리가 없죠. 반석 위에. 영안이 열렸는데 지금 이게 물이 바다로 가고 있으면 알고 있는데 그게 왜 흔들리냐. 왜 나를 이런 감옥에, 왜 나를 이런 노예 생활에, 이런 식으로 말 안 한다 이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붙드십시오. 여러분이 보지 못해도 물은 바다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것을 여러분 다시 한번 확신하셔서 물이 바다 덮음 같은 이 섭리를 붙들고 하나님의 영광을 쫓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